자, 우리 이제 7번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넘기는 과정에서 영상이 잘렸어요. 미안. 자, 7번. 선생님의 질문에 대한 답으로 옳은 것을 고르시오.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가, 나로 당시 조선사회에는 어떠한 변화가 있었을까요? 라는 질문을 했는데 가를 한번 볼게요. 이것은 덕망 높은 유학자의 제사를 지내기 위한 곳이었대요. 대표적으로는 아까 우리가 이제 7번 전에 6번 문제에서 이야기를 했었는데 뭐 대표적으로는 퇴계 이황 선생님이나 남명 조식 선생님 아니면은 성혼, 율곡 이이 같은 인물들이 될 수 있겠죠? 지방 양반의 자제, 지방 양반의 자식들을 교육시키는 기관이었었다. 그리고 향촌에서 정치적인 여론을 형성했었다. 거기에다가 성리학 연구를 하는 기관에서 점점 점점 학파를 형성하게 됐다. 이거 뭡니까? 그렇죠. 서원이 되겠습니다. 서원이에요. 아시겠지요? 유향소 아닙니다, 여러분. 유향소는 무슨 기구였어? 지방 양반들로 이루어진 무엇이라고요? 그렇지. 향리의 비리를 관찰하고 수령을 보좌하기 위한 기구였었잖아. 이거 유향소로 생각한 친구가 있었더라고. 땡, X입니다. 자, 나볼게요. 상부상조의 전통과 성리학적 유교 윤리를 결합시킨 이것, 향촌사회의 자치규약으로도 알려져 있는데요. 거기에다가 지방인들을, 그러니까 지방에 살고 있는 우리 백성농민들을 교화하고 통제하기 위한 뭐 덕업상규라든지 아니면은 가실상규 이런 것들이 있었죠. 선생님 이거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정답 무엇입니까? 그렇죠. 향촌사회의 자치규약 줄여가지고 향약이 되겠습니다. 향약, 서원과 향약을 통해 가지고 우리 조선시대에 조선사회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에 대한 문제. 여기 선지를 보니까 선지 잘 보이시나요? 잘 안 보이시면 선생님이 배부한 프린트물 봐주시고요. 첫 번째, 왕권이 강화됐다. 에이, 왕권이 강화될 리가 없죠. 지금 우리 지방사회를 얘기하고 있는데 왕권 강화랑은 거리가 있습니다. 사림 세력이 강화되었어요. 그렇죠. 봐봐 얘들아. 무오사화, 갑자사화, 그리고 기묘사화, 을사사화까지 여러 번의 사화를 거쳐가지고 정계에서 정말 여러 번의 화를 입었었던 사림 세력이 선조 때 다시 중앙 정계에 진출하고 정치를 주도할 수 있게 된단 말이야. 그 이유가 뭐겠어? 이거야, 이거. 서원과 향약을 통해 가지고 지방사회에서 꾸준히 차곡차곡, 그렇지, 힘을 쌓아 올렸던 것이죠. 백성의 세금 부담이 줄어들었어요. 세금 얘기랑은 관련이 없어요. 평민들의 교육 기회가 확대되었어요. 요거랑 헷갈릴 수 있었을 텐데 아닙니다. 서원은 지방 양반들의 자식들을 교육시키기 위한 기구였었기 때문에 요거랑은 관련이 또 없는 것이죠. 양반 중심의 신분 질서가 흔들렸어요. 요거는 나중에 조선 후기에 들어서 가지고 상업의 발달과 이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2번. 매우 쉬운 문제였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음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이번에는 13번입니다. 13번 문제 한번 볼게요. 다음 상소문과 관련된 역사적 사실로 옳은 것은 신, 영의정 아뢰옵니다. 두 필의 군포를 거두어야 하는데 왕께서 한 필로 줄이라고 명을 내리시니 줄어든 국방비를 어떻게 마련할지 걱정입니다. 해마다 이렇게 군포를 거둔다면 나라의 경제를 지탱하기 힘들 것입니다. 부족한 국방비를 보충할 대책이 필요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거 무엇일까요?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볼까? 어? 선생님, 이거 지금 원래는 군필, 원래 조선시대에 남자들은 다 어디를 가야 됐어? 군대를 가야 됐었지. 근데 군대를 가는 것 대신에 이제 세금으로 군포, 옷감, 군포, 뭐 옷감이라고 생각하면 좀 될 것 같은데 요걸 납부를 했었단 말이에요. 요거를 두 필에서 1년에 한 필로 줄여준 사람이 있었어. 누구였을까? 영조였었죠. 영조 때 이 법이 시행이 됐었습니다. 한번 볼게. 대동법. 대동법은 무엇이었어요? 대동법은 시기상으로는 광해군이랑 그리고 숙종 때 원래 지방의 특산물, 토산물들로 이 공납을 바쳤었잖아요. 근데 이 공납이 폐단하게 돼요. 폐단의 길을 밟게 되는데 선생님이 뭐 예를 들어 강원도 산골 소년데 강원도에 혼자 살고 있는데 갑자기 나한테 전복을 구해오라고 한다든지 아니면 뭐 게를 구해오라고 하라든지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굉장히 당황스럽겠지. 바닷가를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 근데 그런 식으로 공납의 폐단으로 인해서 점점 점점 이 공납으로 우리 서민들, 이거 평민들의 삶이 힘들어졌었단 말이에요. 그때 이제 그냥 토산물로 냈었던 이 공납을 동전이나 아니면 옷감 아니면은 쌀로 내게끔 했던 게 바로 대동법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것과는 지금 관련이 없습니다. 군역과 관련이 있는 것을 골라야 되는 거예요. 자, 탕평책. 탕평책은 여러분들 알고 있죠? 우리 네 번의 사화를 겪고 그리고 나서 정계를 그래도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이 향촌 사회에서 그렇지 서원과 향약을 통해 가지고 정계를 진출하게 되었었던 우리 사림 세력들이 나중에는 동인과 서인으로 나눠지게 된단 말이야. 선조 때 동인과 서인으로 나눠진 다음에 점점 점점 동인은 북인이랑 남인으로 나눠지고 그리고 서인도 소론과 노론으로 나눠져 가지고 그리고 또 시파와 벽파로 나눠져 가지고 엄청 엄청 계속 대립하는 양상을 띄었었어요. 그리고 처음에는 벗 붕자야 친구처럼 사귀는 듯한 양상을 보여주다가 결국에는 점점 점점 대립을 하고 싸우는 듯한 모습들이 보여졌었단 말이지. 그때 아, 우리 관리들을 정계에 진출할 관리들을 뭐 서인이라고 막 엄청 뽑아주지 말고, 소론이라고 막 다 뽑지 말고, 노론이라고 다 뽑아주지 말고, 우리 정말 능력 있는 관리들을 탕탕 평등하게, 탕탕평평 평등하게 다 두루 등용하자라는 얘기가 나왔을 때였어요. 요것은 세 번의 환국을 거친 다음이었습니다. 경신환국, 기사환국, 갑술환국을 거친 다음에 탕평책이 대두가 되었었어요. 탕평론은 사실 경종 때도 이야기는 나오는데 요게 이제 본격적으로 탕평대를 건립하면서 실시되었던 때는 영정조 때입니다. 영조와 정조 때였다. 하지만 이거는 관리 등용제도에 대한 이야기였기 때문에 요것은 X가 되겠습니다. 군주를 중심으로 개혁적인 정치를 이끌어냈는데 톡톡히 한몫을 했었던 탕평책, 군역과는 관련이 없군요. 사창제입니다. 사창제는 지방 양반들한테 이제 개인의 창고를 열어라 라는 느낌인 거야. 개인의 창고를 열라니 선생님 이게 갑자기 무슨 말인가요? 사창제라는 것은 우리 조선 후기에 세도정치기 때 무엇이 문란하게 되지? 그렇지, 토지에 대한 세금, 전정이 문란하게 되고, 그리고 군포를 납부하는 이 군정이 문란하게 되고, 죽은 사람한테 백골징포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죽은 사람한테까지도 이 군포를 내라 그랬었단 말이야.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조선 후기에 많은 평민들과 백성들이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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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었었던 게 바로 요것이었습니다. 환곡인데요. 나중에는 환정, 무조건 내야 되는 세금의 양상을 띠게 됐었다고. 요게 이제 똥꼬 찢어지게 <laughs> 가난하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올 정도로 원래는 이게 춘대춘합 제도 중에 하나였단 말이야. 봄에는 먹을 게 없으니까 봄에 빌리고 그리고 가을에 추수하면서 갚게 된다라는 제도였는데 말도 안 되는 이자율과 빌리지도 않았는데 이제 내라고 하면서 결국에는 우리 백성들이 너무나도 힘들었었던 요것들을 흥선대원군이 집권하던 고종 때 요거 이 삼종의 문란을 다 바꿔놓는단 말이에요. 그럼 흥선대원군이 어떻게 했는데요? 흥선대원군은 토지에 대한 세금 있잖아, 얘들아. 토지에 대한 세금은 토지를 일단 조사해. 그래서 진짜 이 세금을 물리는 게 맞는지를 확인하는 거야. 토지 조사를 하고요. 군정은요, 그렇지. 이제 집집마다 양반들한테도 최초로 세금을 내게 했었던 사람이 흥선대원군이야. 대단하지? 호포제를 실시합니다. 호포제를 실시해가지고 집집마다 양반이든 아니든 어쨌든 군대는 가야지 라고 하면서 집집마다 군포를 납부하게 했었던 것이에요. 자, 환정은요, 어떻게 했냐? 개인의 창고를 열어라. 사창제입니다. 개인의 창고를 열어라. 원래 이 환정은 마을마다 지정된 한 군데에서만 빌려줬었단 말이야, 얘들아. 그러니까 이게 약간 생각을 해보면은 자유경제 원리라고 해야 될까? 지방 양반들은 그래도 조금씩 그래도 겨울에 먹고 잘 만큼 그 이상으로 이 창고에 곡식이 차곡차곡 모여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너네가 대신 빌려줘. 너네가 대신 백성들한테 빌려주고 너네들이 알아서 이자를 내게 해. 라고 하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그렇다는 거지. 그러면 유대감씨. 선생님 유씨니까 유대감씨 댁에서는 예를 들어서 뭐 공양미를 뭐 300석을 빌렸어. 쌀을 만약에 빌렸어. 그러면은 선생님은 쉽게 얘기해가지고 이자가 3%인 거야. 3% 이자 괜찮은데 했는데 옆집에 뭐 김대감 댁에서는 2.7% 이러면은 2.7% 저기가 더 싼데 사람들이 저쪽으로 갈 거 아니야. 그럼 나도 아 미안해 미안해 나 2.7% 나도 2.7% 막 이러면서 이제 조금씩 이자를 낮춰가면서 빌려줄 거 아니에요. 이렇게 개인의 창고를 열어라 사창제를 시행했었다. 이것도 지금 환정에 대한 내용이죠. 그렇기 때문에 X입니다. 삼정문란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X. 그렇죠. 균역법이 바로 1년에 두 필씩 내던 군포를 한 필로 줄여주는 제도였었죠. 영조 때 시행이 됐었고요. 정답은 균역법이었습니다. 호포제는 여기에도 나와 있죠. 그렇지. 조선 후기 때는 이렇게 군포를 줄여줬는데도 불구하고 죽은 사람한테까지도 군포를 내게 하면서 점점 점점 힘들어졌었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다시 보완되는 시기가 흥선대원군 때 양반들한테까지도 군포를 내게 하는 제도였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렇게 13번, 4번으로 같이 답을 맞춰봤고요. 자, 그리고 이제 다음 문제 넘어가 볼게요. 네, 너무 너무 쉬운 문제입니다. 선생님의 질문에 대한 학생의 답변으로 적절한 것은 선생님이 물어보고 있네요. 왕이 실시한 정책을 발표해 볼까요? 가의 개혁 정치. 화성을 건설했다. 화성, 수원 화성. 그렇지, 우리도 수원에 살잖아, 얘들아. 수원 화성, 누가? 이 정조의 남자였던 정약용까지 같이 만들었었던 게 화성이었잖아요. 원래 군사 시설로 만들었던 게 화성이야, 얘들아. 그리고 장용영, 왕실 호위 부대였었잖아요. 그쵸? 장용영을 창설했고, 규장각. 야, 얘들아, 규장각 생각나지? 왕실 도서관의 역할을 했지만 사실 이제 뛰어난 학자들을 공부시키는 기관으로도 사용됐었다고요. 그래서 초기 문신제도 같이 있었으면 설명하기가 더 좋았을 텐데, 그치? 자, 그리고 노론소론 남인 모두를 고루 등용하려고 했었다. 선생님, 이거 탕평책이잖아요. 그렇지. 탕평책을 활발하게 했었던 인물이겠네요. 그러면은 정답은 정조가 되는 것이에요. 정조. 이미 수원 화성에서 답이 다 나왔겠죠? 자, 정조의 업적 한번 볼게요.
1번 속대전을 편찬하였다. 혹시라도 이 속대전을 기억하지 못하는 친구들이 있다면은 여러분들 큰일입니다. 잘 기억해 주셔야 돼요. 그럼 우리 법전사를 한번 빠르게 훑어볼까? 우리 조선 전기에 최초로 만들어졌었던 조선 최대의 법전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세조 수양대군 때 만들어지기 시작해가지고 완성이 되었던 건 어느 때? 성종 때 반포가 이제 됩니다. 바로 경국대전이죠. 자, 경국대전이 조선 초기 성종 때야, 얘들아. 성종 때 이제 반포가 됐잖아. 그리고 나중에 조선 중기 후기까지 오게 되면서 영조 때 이 법전에 속내용이 만들어진다 그랬어요. 그게 바로 속대전. 그리고 영조 다음이 어떤 왕이었어? 그렇지, 영조의 아유, 얘들아, 영조의 아들이라고 얘기하는 친구들이 아직까지 있네. 영조의 아들 아니죠. 영조의 아들은 사도세자였잖아. 사도세자의 아들이 정조였어요. 그래서 정조가 무엇을? 이 대전을, 아, 우리 할아버지 속대전을 만들어주시는 건 너무너무 좋았는데 아직도 이 내용이 부족하단 말입니다. 라고 하면서 대전을 통편집했다라는 표현 썼어요. 그래서 대전 통편이 만들어집니다. 대전 통편 좋아요. 대전 통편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대전 통편이 나중에 한 번 더 개정이 되는데 이게 고종, 정확하게는 이하응 흥선대원군 때였어요. 흥선대원군 때 이 대전 통편이 대전 회통으로 한 번 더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속대전은 누구라고? 영조, 영조에 대한 업적이네요. 서원을 대폭 정리했습니다. 그렇지. 1000개가 넘었었던 서원을 대폭 줄였었던 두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영조와 흥선대원군이었어요. 이 붕당의 근거지이자 제도정치의 근거지가 되는 서원을 대폭 정리했었던 흥선대원군은 전국에 있는 걸 47개만 남겨놓고 다 없애버리거든. <laughs> 자, 어쨌든 제일 먼저 이렇게 서원을 정리했었던 건 영조였었다. 요것도 영조 흥선대원군에 대한 내용이죠. 요것도 X입니다. 이조전랑의 권한을 축소했다. 이조전랑, 아까 선생님이 한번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조라는 것은 2호 예병형공 6조의 일부입니다. 6조의 일부였었던 이 이조 전랑이라는 거는 자리야, 자리. 원래 이 6조에서 가장 높은 직위는 판서거든. 2조 판서 막 이런 거지. 6조에서도 가장 높은 직급은 판서인데 그 밑에 이제 전랑이라는 직급이 있었어. 이조 전랑은 관리를 등용하고 채용하는데 추천할 수 있는 강한 힘이 있었었던 자리였단 말이야. 직급이었었단 말이야.
이 권한을 축소해야지 이것을 하기가 더 편했었는데, 왜냐하면 당시에는 이제 환국을 거치고 나서부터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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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당 전제화가 심화되는 거야. 그래서 아, 이 환국 정치를 빨리 바꿔가야겠다라고 하면서 탕평비를 건립하게 됐었는데요. 탕탕 평평하게 평등하게 관리를 등용하는 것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만약에 애들아 생각을 해봐. 예를 들어서 남인이 <laughs> 이조전랑 자리를 차지를 했어. 그러면은 이 사람은 누굴 계속 추천할까? 남인을 계속 추천을 하지 않을까? 그치? 그러니까 그렇게 되다 보니까 탕평책을 이제 하기가, 나 탕평책 비석까지 세워가지고 약속까지 했는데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해가지고 이조전랑의 권한을 약화시켜버리는 거야. 추천해도 안 돼. 너가 지금 추천하는 거 또 남인이지? 안 돼. 관리는 능력이 있어야지 등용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능력 중심의 사회가 되어가고 있었던 것이죠. 자, 이조 전랑의 자리를 축소하였다. 이것도 누구였다? 영조가 되겠습니다. 시전상인의 특권을 일부 없앴습니다. 맞아요. 이거를 금난전권 폐지라고 합니다. 금난전권 폐지, 금지하는 거야. 난전의 권한을 금지하는 것을 폐지했다. 오케이. 요게 이제 정조의 업적이었죠. 지나치게 가혹한 형벌을 금지한 것도 영조 때였습니다. 정조의 업적은 시전상인의 특권을 일부 없애는 금난전권을 폐지하는 것이었었다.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호로록 넘어가 볼게요. 자, 쉬운 문제입니다. 18번입니다. 가 종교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4점짜리 문제인데 아쉽다. 이걸 틀렸다니. 자, 땡땡은 백성들의 저항으로 온 나라가 소용돌이 칠 즈음 몰락한 양반, 몰락 양반 최제우가 창시한 종교입니다. 여기에서 사실 답이 나와야 돼요. 최제우 이름 듣자마자 나와야 되는데 오케이, 알겠어. 더 볼게. 유교, 불교, 도교와 여러 민간신앙이 융합된 종교로 백성을 속이고 세상을 어지럽히는 나쁜 종교라고 하여 금지되고 최제우가 처형되었다. 2대 교주였었던 최시형도 처형되었었는데요. 요것은 무엇일까요? 학문의 이름이야. 종교보다는 학문의 이름을 더 띄고 있어. 조선 후기 때는 애들아, 이 세도 정치 때문에 점점 점점 백성들의 삶이 힘들어지자 백성들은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빨리 이 세상이 바뀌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 조선 후기에 유행했었던 게 천주교. 근데 이 천주교가 이렇게 종교의 이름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서양의 학문으로 들어온단 말이야. 그래서 이것을 서학이라 그러는데 천주교는 어때요? 그렇지, 우리가 모시는 신이 한 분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하나님만 섬긴다는 거야. 그러니 하나님 아래 모든 인간들은 어때? 그렇지, 다 평등하다는 거야. 그래서 평등 사상에 입각하면은 굉장히 좋은데 요걸 양반들이 엄청 싫어했어. 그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모시는 신이 하나님 딱 한 명이라 했잖아. 하나잖아요. 근데 여기에 의하면은, 천주교에 의하면은 조상신을 모시는 것도 귀신을 섬기기 때문에 우상숭배라는 거야. 그래서 제사를 금지했어. 제사 금지. 자, 그러니 조선, 야, 유교 성리학의 나라인 이 조선 사회에서 제사를 금지한다? 있을 수가 없는 일이거든. 그래서 야, 아무리 그래도 제사 금지라니 조금 평민들도 좀 꺼려하는 느낌도 있었고, 특히나 양반들은 뭐! 니들은 애미애비도 없는 것이야! 이렇게 얘기하면서 제사 금지를 엄청나게 질타했었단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면 되고. 자, 그래서 서양의 학문은 동양이랑 조금 맞지가 않는 거야. 요것을 조금 가져오되 우리 동양에서 이해할 수 있는 학문으로, 동양의 학문으로 동학이 창시된다. 누가 창시했다? 최제우가 창시하게 되는 것이다. 동학의 중점인 사상은 무엇이냐? 인내천, 후천개벽 사상이란 말이야. 하늘 아래 모든 사람들은 다 어떻다? 평등하다라는 거야. 선생님, 그러면 제사는요? 제사는 지냅니다. 자, 요런 식으로 동양에게 맞는 학문으로 창시했었던 게 동학이다. 서양의 학문으로 받아들여졌다. 땡! 요거는 서학이죠. 조상에 대한 제사를 부정했다. 땡! 요것도 서학이죠. 사람이 곧 하늘이다. 인내천. 사람이 곧 인내 하늘이다. 천, 하늘 천자죠. 그렇죠. 인내천 사상 동학에 해당합니다. 미륵이 나타나 새로운 세상이 열린다고 주장했다. 야, 이거 얘들아, 진짜 진짜 엄청 구시대적인 거야. 여러분들이 이제 희화스럽게 많이 묘사하는 인물 중에 요 사람 있잖아. 누구인가? 누가 기침소리를 내었느냐 말이야. 이거 누구예요? 궁예지? 그렇지. 후고구려를 만들었었던 궁예가 왜 쫓겨나는데? 어? 왜 쫓겨나는데? 후고구려. 그리고 또 후고구려를 만들었는데 이 사람이 고려까지 만들었어? 아니잖아. 고려는 누가 만들었어요? 왕건이었단 말이야. 선생님, 그러고 보니까 왜 요 궁예는 쫓겨났나요? <laughs> 그 중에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미륵신앙. 너무 구시대적인 거야. 심지어 궁예는 본인 스스로를 미륵이라고 자처를 했어. 무슨 뜻이냐면, 약간 이런 거거든?
자기가 이 혼란한 세상을 구원하러 온 미륵불이다. 미륵이다. 신이다. 불교에 의하면은 미륵이 언젠가는 이제 우리 인간 세상에 나타나가지고 우리를 구제해 줄 것이다라고 <laughs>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 너무 구시대적이잖아. 그 당시에 후고구려 그리고 후백제 다 통일되기 전에도 구시대적이라고 사람들이 뻥! 뻥! 이렇게 밀어냈었던 그런 종교인데요. 이게 조선 후기에 다시 유행을 할 정도로 조선 후기에는 정말 사람들이 믿을 곳이 없었다는 거야. 그마저도 그 구시대적인 미륵신앙마저도 믿을 수밖에 없었던 사회였다는 것이죠. 요건 미륵신앙이고요. 자, 조선왕조, 이씨왕조였었던 이 전주 이씨가 망하고 정씨왕조가 들어선다. 아무래도 이 정씨왕조는 정도전의 영향을 받지 않았을까? 자, 정씨왕조가 들어선다라고 예언을 하는 거기 때문에 예언사상이고요. 요런 말도 안 되는 예언사상, 말하자면은 여러분들 옛날에 봤던 마법의 소라고동 같은 거야. 이제 나라가 망할까요? 응, 망해. 약간 요런 식으로. 요거는 예언사상이었고요. 정감록이라는 책이 있었습니다. 그 책에 이제 나와 있다라고 해가지고 예언사상이 유행하기도 했다. 선생님, 예언사상이나 미륵사상이나 이런 미륵신앙이나 이거는 조금 너무 다 구시대적인 것 같아요. 그만큼 조선 후기에는 백성들이 믿을 곳이, 마음 둘 곳이 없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말도 안 되는 것이라도 믿을 수밖에 없었던 그런 혼란한 나라의 양상을 여러분들도 같이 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으로 만나봅시다.